지금 시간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. 추워요, 추워 아직. 어제보다 파도가 약간 있고요. 조금 자, 자는 편, 자는 것 같기도 하고, 어제 파도가 이쪽으로 밤에 파도가 많이 쳤는가 봅니다. 지금 텐트가 많이 젖어 있네요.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고기가 안 올라오네요. 지금 시간 아홉 시인데 아직 나오는 곳이 없습니다. 여기 장소는 비공개입니다. 낚시터가 폭파될까봐 장소는 묻지 마세요. 어제 여기 사람 많았는데 낚시가 안 되네요. 한 열 시에서 열 시부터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열 시. 이른 아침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저쪽에 지금 두 사람 서 있는데 일찍, 일찍 온 것 같아요. 저기 자, 자리 잡으려고. 아, 저 또 물오리. 오리 선생님 왔어요. 오리 선생님. 아, 오리가 있으면은 잘 안 되는데.
저쪽 방파제 쪽에도 아직 나오는 거 못 봤어요. 어제, 어제 바다 날씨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파도가 좀 있네요. 어우, 파도 여기까지 올라온다. 어제 여기 한 사람이 채비를 엄청 많이 터뜨렸는가 봐요. 파도가 이럴 때는 잔잔한데 파도가 칠 때는 또 높아요. 파도가. 어제 오후에 여기가 학꽁치가 버글버글 했는데 캠핑카 두 대. 아, 지금 노물리로 가보고 있습니다. 파도가 어제보다 좀 높네요. 여기도 꽉 만차, 만차입니다, 만차. 에, 저기 자리 잡았네, 벌써.
세 개 해버리면 거기가 털잖아요. 다 복해가 힘들어가 안 돼가 딱 두 개. 어제 그냥 한 개만 했는데.
만,
나를 또 하게 되죠.
낚시방에 파는 바늘은 어느 옷이 묶어놔도 못 써요.
말은 안 하고 한 개 하면
우리 어제 겨울에 했던 바늘인데.
마, 만들어 낚시, 낚시방에 팔아도 되겠는데. <laughs> 바늘이, 바늘이 이게 처음 보는 바늘인데, 이게요?
어이, 나온다, 그 파도 친다.
그 우리 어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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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용 바늘인데 우리
은어요?
이게 추, 추도 이거 다 지금.
우리 이런
아, 이거 저것도 앞에 저것도 없네. 짜, 짜, 자르신 거 아니죠?
얘네 지키면 안 돼요.
이거 원래 납작한 거 있잖아요.
납치한 거요.
아, 요 앞에 걸리는 게 없네.
그 있으면 안 되지.
이 밑하네. 아, 그거 있으면 안 되구나.
아, 목줄, 목줄 잡아주는 거.
또 박스가 작고 한단 뚫리다.
탱탱하다니까. 그거 하면 그것도
아, 이것도 보통, 보통 정성이
그러기는 그 끝에 그 나온다.
장난 아닌데.
내가
예? 이게 앞에 저게 없네.
예? 앞에 대가리.
틀리네. 예, 대가리가 없잖아요.
대가리 있는 건데요.
없잖아요.
없어요.
예.
대가리 있으면 안 된다.
아, 원래 이렇게 나오는가 보네. 대가리 없이.
예.
어,
이 방을 처음 보는데? 처음 보면, 어우.
요거 한 통 요거 삼만 원씩.
삼만 원요.
예.
와.
그래도 이게 만들어 하면 이거 사, 선택이죠. 이거 기성품 나오는 건 거의 한 만 하죠.
친구 양반들 며칠 전에 옆에 있잖아요.
오,
이거 사면 영덕 없네.
하도 불쌍해.
오로.
내가 이거
그래서 어제 잡아가지고 탈, 털,
예, 우리,
상 만들어
털니까 떨어질 거더라고.
우리,
줘놨지.
비늘이 없어?
겨울에 대마도 낚시, 대마도 두
예.
전화마다 막
번, 세 번 가면은 대마도 다가옵니다.
어, 어.
비늘도 없네.
이거 일본 놈들이 우리나라 만들면 천천히 약기도 틀리고, 어제 그만침 잡아도 이거, 요거,
사장님 그런데 옆에
털지도 않았죠.
요거 두 개가 잡았거든.
나도 해줘서 회사는 계좌 만들어.
터지는 것도 없고, 이거 걸레뿌 걸레뿌라, 이거.
비늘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.
비늘 암만 강해도 살짝 살짝 다 들어가 버리고.
아, 여기 저 약간 앞으로 휘어져 가지고 잘 안 빠지겠구나.
옷을 딱 터니까 떨어지더라고.
음.
예.
지금요 대전 천구백년
오로 하니까 튼튼하네.
이유가 있구나, 이거는.
한 마리 잡고 계속 가서 내 하는 거 이.
오늘 낚시 안 되네요. 지금 시간 세 시 사십 분인데, 아, 저기 한 마리 나온다. 저기 훌치기 하네.
와.